네, 여기 대지하고 지금 주택하고 제가 서 있는 뒤편의 대지까지 두 필지가 대지 전 일괄 매매인데 총 천삼백사십 제곱미터, 그러니까 한 사백 평 정도 되고요. 그 중에 대지가 한 백사십 평 정도 됩니다. 거기에 지금 농가주택이 한 채가 안 쳐져 있는 거고요. 일괄 매매고 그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주변에 이제 도로도 잘 돼 있고, 그리고 바로 이 차선, 연동면 이 차선 내에서 뭐 차량으로 일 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내판역 인근이고요. 지금 연동면 중심 시가지입니다. 음, 시골스러운 느낌은 있으나 바로 앞에가 그 연동면, 연동면 중심지이고요.